오늘 오늘은 왜 이렇게 모인 걸까요?
오늘 저 써놨잖아. 천오백사십만 표 사전투표.
네. 네네.
천오백사십만 표 중에 오백칠십만 표가 가짜고 유령이야.
네. 갑자기 유령이요?
한국 사람이 투표 안 했어.
아. 그거
그래서 가짜 대통령이 나타났지. <laughs> 그 만든 놈이,
그럼 이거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 걔네들이 만든 통계.
예.
걔네들이 알려줬어. 우리가 이렇게 부정을 했습니다.
아 그
선관위가 발표한 숫자. 선관위가 발표를 했어.
아 선관위 발표한 숫자로 보니까 지금 이게 잘못되었구나.
응, 그렇지, 그렇지.
이게 확인된 거예요?
우리가 내가 어떻게 알아?
어.
걔네들 스스로가 지구에 없는 법칙을 만들어냈어. 지구에 없는 법칙. 그러니까 이따 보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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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대표적인 게 저 그래프야, 그래프.
네네네.
저 그래프가 이문, 저 이쪽이 이제 서울이고 이쪽이 가-, 일부러 강남인데 빨간 게 본투표에서 이긴 거거든.
네.
본투표 다 이겼잖아, 그지?
네. 알
본투표 이겼으면 빨간색이 사전투표도 이겨야 돼.
음.
그게 지구의 법칙이야.
네네네.
지구의 법칙이고 수학으로 말하면 대수의 법칙.
네.
그 대수의 법칙을 본인들이 우리가 어긋났습니다. 지구에 존재하지 않는 법칙을 자기들이 만들어냈습니다 하고 자기들이 만든 거야. 그 나는 그걸 보고 너들은 조작범이다.
사 예. 음.
사기, 사기꾼이지, 사기꾼.
네.
그 사기꾼의 사생아가 나왔어. 그게 바로 가짜 대통령이 나온 거야.
네.
그래서 내가 국민들한테 알리고 나온 거야.
네.
그래서 지금 집회하는 가장 큰 목적은 이제 우리나라 인구수가 많으니까 강남.
네.
강남도 똑같이 빨간색이 올라갔다가 강남이 이 김문수가 강남의 전구에서 다 이겼어.
네.
네.
개포동, 압구동, 뭐 중 다 이겼지.
네네. 맞아요. 네.
근데 사전투표 다 지게 만들었어.
네네. 네.
그래 사전투표가 문제거든.
맞아요.
그래 사전투표한 사람이 십이만 팔천육백십칠 명이야. 그 사람 명단을 나한테 유에스비로 주라.
아 줘라.
그게 내 목적이야.
아 그걸 받아서 그럼 그걸 받아서 뭐 하시게요?
그걸 받으면 십, 음, 십이만 팔천육백십칠 명 강남 사람 중에
네.
예.
사만 명 이상이 강남 안 사는 사람이야.
네.
그래요? 어. 아 그럼 관외 투표, 관외 투표자들.
그게 사기치는, 아니야. 그래서 그게 사기치는 거야. 이놈들이 사기치는 방법은 그거는 나중 얘기고,
그 여러 장 넣었잖아. 아 그건 나중 저기고 아 이쪽에서 하 걔네들이 네네네네.
사기치는 방법이 아주 중학교 일 학년 사기야.
예. 네.
그러면 관외 투표와 예.
아, 그런 것도 나중 얘기고, 사기치는 방법이 우리 주민등록증 낸 사람보다 주민등록증 낸 사람이 요만큼 있잖아.
아 그런 거. 네. 네. 네.
그 새끼들을 국민들한테는 국민 여러분 이만큼 국민 투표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
네. 예.
우리 국민은 그건 모르잖아, 그지?
그쵸.
요만큼을 컴퓨터로 조작을 해.
아 그 차이만큼.
차이만큼
예.
네.
컴퓨터로 이의 배수, 삼의 배수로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조작을 해.
네. 네. 네.
그리고 봐서 누가 무효소송 안 할 것 같아. 그러면 표도, 표도 넣을 필요도 없어, 그지?
그렇죠.
무효소송을 해야 표를 여니까, 그지?
그렇죠.
그리고는 이제 밤에 바깥에 쑤셔 넣는 거야.
네.
간단해. 그게 사기 원리야.
아, 토, 통에다가 집어넣는다.
네.
아니, 아까 우리 투표함에다가.
아, 투표함에다가 그러니까요. 아, 선관위에서.
어.
아.
그, 이, 이게 집어넣은 놈들 해가지고 요 놈들이 한 단체야.
맞아요.
이모, 고모, 자기들끼리 이모, 고모, 삼촌, 형, 동생, 요렇게 다, 다 똑같은 놈들이 요렇게 해갖고 한 나라를 먹어가지고, 참, 우리나라 가진 게 많잖아, 그지?
네네. 예. 그래서 가, 가족회사, 가족. 네. 네. 네네.
너도 갖고, 나도 갖고, 너도 갖고, 나도 갖고, 너도 갖고, 나도 갖고.
맞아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대한민국이 망하는 거야.
그럼 뉴스에는 그 미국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더라고요. 중국의 힘이 아니었으면 아, 뭐 대통령이 안 됐을 거다.
응, 응.
그러면 그 선관위랑 중국이랑 어떻게 <laughs> 되는 걸까요?
저기 아까 있지. 그 사기치지.
예.
사기치는 방법하고 컴퓨터하는 방법을 중국 놈들이 가르쳐줬어. 짜주고. 중국 놈들. 그리고 컴, 컴퓨터 프로그램을 중국 놈들이 개발해갖고 준 거야.
이 사전투표 이, 이 기계가 김대중 그때부터 네, 아주 조금 조금 그때는 몰랐지.
응, 그때, 그때는, 그때부터는 조금 조금씩 하다가, 그때는 뭐 앞에서 한두 명이니까 아무 상관이 없어.
그쵸, 그쵸.
이십일 대 국회의원 때부터.
예.
부터? 그때부터? 이십일 대.
백팔십 석.
음.
네네, 맞아요.
요번에 이백, 요번에는 백구십이 석.
이번에는 아주 그냥,
다음에는 이백십 석. 그래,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은 바이바이.
아, 이백십사 다, 가, 다 가겠다고? 원래 우리나라는 당이 여러 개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아니, 단두 개인데, 요번에도 내가 얘기했잖아.
예.
김문수 찍은 사람이 원래 훨 십오 퍼센트가 더 많아. 그러니까 김문수가 내 입에서 욕하고 싶은데,
음.
예.
김문수가 본투표에서 이백구십이만 표 이겼거든? 그러니까 본투표 이긴 사람이 사전투표 이기고 당선되는 게 지구의 법칙이야.
네.
음.
그래서 김문수가 원래는 이백구십이만 표 이겼어. 사전투표도 백사십오만 표 이겼어.
<gasps> 그래요?
그게 법칙이야.
어.
그래서 김문수는 사백삼십칠만 표로 이긴 대한민국 정정당당한 대통령이야.
아, 그런데 지금
근데 김문수가 사전에서 오백칠십만 표를 지게 만드니까 방법이 없잖아, 그지?
네.
그런 멍청한 놈이 여기 나와, 안 나와?
그쵸.
사백삼십칠만 표 이긴 새끼가
아니, 왜 승복을 하냐고.
두드려 패, 뭐, 이 새끼 서울대 나온 새끼 그것도 몰라.
국민들이,
걔는 뭐, 두드려 패고.
국민들이 힘 같이 붙어가지고 저기를 할 텐데.
아니, 사백삼십칠만 표 이긴 놈이 샴마우스에, 이놈 개새끼, 지 혼자야?
그 처, 처음부터 이렇게 그 선관위가 알게 그 이렇게 뭐죠?
등록을 하기 전에 뭐 이렇게 사인 같은 거를 받았다는데.
그건 다 거짓말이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지 이게.
아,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뭐 오백억이고 뭐 그런 거 같은 경우는 국민들이 저기 하면 되는 거죠.
그런 거는 중요한 게 하나도 아니야.
음,
그건 부분적인 것 같아요.
국민 여러분, 제가 보니까 알고 봤더니 제가 사백삼십만 표 이긴 정정당당한 대통령입니다.
그쵸. 예.
야, 이 새끼 너 나가.
아, 승부 못 한다고
지금 나 임마 삭발해가지고 앉아있으면 어떡할 거야?
어,
국민들 다 나오지.
국민들 들고 예,
그지, 그지.
그럼 한 방에
나오시라고 해서
그렇지.
끝나는 거지.
하면 되는 거지.
병신 새끼, 그런 새끼가 대통령감이야, 이놈 씨.
그럼 끌어내리고 뭐. 맞아.
국민 여러분, 제가 진짜 대통령이 도와주세요.
끝나기도 전에 진짜 그 뿌리를 뽑아야 된다고.
싹 다 앉지. 그럼 뿌리를 뽑아야지, 그럼.
왜냐면 그 저.
만 원씩만 내면 오백억이야.
내가, 내가 공부 일 등 한 것만 해도 억울해 죽겠는데 대통령이 된데도 그걸 당해?
대통령이 어떠한 부조리를 김동수 유튜브 이거 다 나와요.
뺏겨?
이거. 이걸 보셔야 돼.
아, 여기 이 사람들 나와요?
저기가 안에 이, 이 제약 캐시인데 이게 공병호 티비에 올렸어요. 올려주는데 근데.